안녕하세요, 육아동지 여러분, 아육톡입니다.
저희가 이전에 스마트폰 보여줄까 말까 영상에서 만 2세 이전에는 스마트폰 노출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이야기했었잖아요. 이제 아이들의 연령이 증가하면서 자연스럽게 영상을 조금씩 보여주고 계실 것 같아요.
아이들이 영상 처음 볼 때 보면은 막 움직이지도 않고 집중해서 보잖아요. 저희 첫째는 옥토넛 매니아여가지고 막 그것만 보고 장난감도 한참 사드리고 그랬던 적이 있었어요.
저희 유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두 돌 때까지는 이제 제가 의도적으로 막았는데 한 세 돌 가까이 돼서는 좀 이렇게 봐줬으면 좋겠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막 또 뽀로로 귀신이 돼서 좋아하기도 하지만 저희 아이는 그렇게 막 몰입하고 그러지는 않더라고요.
많은 육아동지 분들이 경험하시는 게 아이들한테 이제 영상물을 보여주다가 끄는 순간에 진짜 많은 갈등을 경험하게 되죠. 이번 영상에서는 영상 시청을 하면서 훈육을 할 수 있는 팁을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우리 아이가 영상을 보다가 꺼야 하는 순간에 막 화내고 울고 난리가 난다면 가장 먼저 점검해 보셔야 할 것은 우리 가정의 영상 노출 환경을 점검해 보셔야 해요. 우리 집에 아이가 영상을 보는데 일정한 규칙이 있는가를 점검하는 거죠.
아이가 원할 때마다 제한 없이 보여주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아이가 부모님의 스마트폰을 가져가서 혼자서 막 이렇게 본다거나 아니면은 아이가 원할 때 언제든 TV를 틀어서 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면 영상 시청을 제한하기가 더 힘들 수 있거든요.
어떤 날은 아이한테 무제한적으로 하루 종일 TV나 영상물을 보여주다가 갑자기 너 너무 많이 본다. 이제 보면 안 되겠어. 하고 갑자기 제한을 한다거나 아이가 또 떼를 쓰고 울고 하니까 또 다시 보여준다거나 이러면 아이 입장에서 얼마나 좀 황당하겠어요. 아니면 또 아이가 좀 마음을 다잡았는데 부모님이 이제 내가 힘들고 하니까 또 다시 TV를 틀어준다거나 다시 스마트폰을 쥐어준다거나 이런 경우도 있는 거죠.
맞아. 육아에서 가장 중요한 일관성의 문제인 거죠. 아이 입장에서는 정해진 규칙이 확실히 없으니까 오늘 좀 뗐으니까 되네? 내가 뗐으니까 엄마가 좀 더 주네? 뗐어야 되겠다 하고서는 영상을 더 보거나, 아니면 어떤 날은 영상을 계속 보고 있는데도 엄마 아빠가 제한을 걸지 않아요. 그러면 아이가 눈치를 보면서 오늘 그냥 막 볼 수 있는 날인가? 이때 많이 봐놔야 되겠다 하고 더 볼 수도 있고요.
먼저 하루에 아이가 영상을 보는 총 시간을 좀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평일에는 30분을 보는 거고, 주말에는 조금 더 많이 볼 수 있다고 해서 1시간 이런 식으로 절대 넘지 않아야 되는 총 시간을 기준을 정하는 거죠.
두 돌이 막 지난 아이들한테 사실 30분은 조금 긴 시간일 수 있어요. 짧은 에피소드 하나 이렇게 시작해도 괜찮아요. 저희 첫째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영상물 노출 시작할 때 호비 같은 거 한 편에 한 15분 정도 되거든요. 그런 걸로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영상 시청에 대한 규칙을 정했다면 이제는 그 규칙을 따르는 연습을 해야겠죠.
만약에 이전에 우리 집에 영상 시간을 제한하는 규칙이 없었다. 그러면 아이가 처음에는 더 강하게 거부 반응을 보일 거예요. 심하게 울고 소리 지르고 떼쓰고 물건을 던질 수도 있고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아이에게 아유 알았어 알았어 이번만이다 하고서는 다시 영상을 보여주면 일관성이 무너지기 때문에 이때 부모님이 중심을 잡고 잘 버텨주셔야 합니다.
대화가 통하는 연령의 아이들이라면 미리 이야기를 같이 나눠도 좋을 것 같아요. TV 보는 거 재밌는 거는 이해하는데 너무 많이 보면 머리도 아프고 눈도 나빠지거든. 그래서 앞으로는 보는 시간을 하루에 30분으로 정할 거야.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예요.
이제 아이에게 영상을 꺼야 하는 시간을 알려주는 방법은 집집마다 좀 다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이가 처음 영상을 접하기 시작할 때는 이 얘기 끝나고 나면 끄는 거야 라고 약속을 정하기도 했고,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계바늘로 약속을 정하거든요. 저 긴 바늘이 숫자 몇에 가면 우리 이제 끄는 거야 라고 이제 약속을 정하고 이제 아이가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그 시간이 되면은 현이가 이제 좀 스스로 끄게 해줘요. 그럼 이제 너가 시간이 됐으니까 끄자. 자기가 끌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저도 30분 정도 보여주는데요. 지똥이 하는 방법이랑 비슷한데 이제 탁상시계에다가 스티커를 붙여주고 긴 바늘이 여기 스티커까지 가면은 끄는 거야 하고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끝나고 나서 바로 끄게 하는 게 아니라 끝나기 한 5분, 10분 전에 얼만큼 남았는지 시계 한번 봐 하고서 아이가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지금 시간을 정해서 하면 아이들이 순순히 결과를 받아들이나요?
아니죠, 아니죠.
<laughs>
<laughs> 저희 아이 지금 7살인데 지금은 이제 그런 일은 없는데 한 5살쯤에 이렇게 영상 끄고 할 때 트러블이 꽤 있었어요.
트러블이라면은 어떤 식으로?
나는 더 보겠다. 울고 소리 지르고 발 구르고 이런 거죠. 그래도 일단 정한 시간이 있으면 무조건 끄는 거예요.
근데 진짜 현이도 마찬가지인 게 막 끄기 싫다고, 특히나 이제 저는 현이한테 직접 끄게 시키는데 안 끄겠다고 버틸 때가 있잖아요.
현이 지금 5살이죠.
지금 딱 5살이에요.
<laughs>
그러면 아, 우리는 이제 시간이 됐기 때문에 꺼야 해. 그래서 이제 제가 딱 끄거든요. 그러면 영상을 못 봤다는 것도 화가 나고 엄마가 껐다는 거에도 더 막 분노를 막 표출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유지도 말했지만 그냥 시간이 정해져 있고 그 시간이 되면 끄는 거, 그거는 꼭 지키려고 하고 있죠.
부모님들이 제일 난감한 상황은 어떻게 이제 영상 끄기로 했고 그 시간에 끄기는 했는데 그 이후에 아이가 계속 화내고 울고 소리 지르고 발버둥 치고 이런 상황에서 조금 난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을 더 못 봐서 속상한 마음을 표현하는 거는 좀 공감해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아이 입장에서 얼마나 재밌는데 그걸 끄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저도 현이가 막 되게 시무룩해 하거나 막 힘들어하면 아, 그래, 현아, 이거 재밌지. 근데 이거 더 볼 수는 없어. 더 많이 보면 머리도 아프고 눈도 나빠지고 우리 내일 또 재밌게 보자. 이런 식으로 좀 달래주거든요. 그런데 이게 조금 속상해하는 <laughs> 정도가 아니라 난리 난리 이제 생 난리가 나면 부모님들이 이제 그거를 버텨주는 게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 상황에서 아이에게 더 화를 내거나 소리를 질러서 자극하지 않는 게 중요한데요. 아이가 막 울고불고 소리 지르고 있는데 너 다음부터 그렇게 소리 지르고 울면은 못 볼 줄 알아? 뭐 그런다고는 누가 그렇게 소리를 질러? 막 이렇게 화를 낸다거나 같이 자극을 주시기보다는 아이가 좀 진정될 때까지 적당히 반응을 보이지 않고 기다려주시는 게 좋아요.
아이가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으니까 울고불고 소리 지르고 막 물건 던지고 이런 상황이 되면 보통 어떻게 반응을 할까요? 이럴 때 부모님들 중에서는 화난다고 물건 던지는 거 아닌데? 하고 또 새로운 훈육을 시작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건 영상을 보다가 제 시간이 되면 끄는 거, 이거를 우리가 가르쳐 주는 거잖아요. 이럴 때는 아이에게 영상을 더 못 봐서 속상한 마음은 알겠지만 그렇다고 이렇게 물건을 던지면 안 돼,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을 해 주시고 또 다른 상황으로 바뀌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해요.
부모님 마음은 좀 이해가 돼요. 아이를 보면 이렇게 행동하면 안 되는데, 이것도 고쳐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에 생각에 꼬리를 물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훈육 상황에서는 한 번에 한 가지씩 가르쳐 주는 거라는 거죠.
아이가 진정되기를 기다리신 다음에 아이와 대화를 나누는 거예요. 재준아, 옥토넛 더 보고 싶었는데 못 봐서 속상했지? 그런데 지금은 약속된 시간이 다 됐기 때문에 끄는 거야. 너무 많이 보면은 눈도 아프고 머리도 아플 수 있거든. 내일 또 우리 재미있게 보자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아이가 정해진 시간에 잘 껐다면 그것도 잊지 않고 칭찬해 주는 것도 필요해요. 우리 유진이가 이거 영상 재미있어서 더 보고 싶었을 텐데 약속한 대로 이렇게 스스로 끄기도 하고 정말 멋지다, 잘했어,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죠.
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아이들의 영상 시청하는데 지도하는 훈육 팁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을 깜빡했어요. 주의할 점인데요. 바로 아이가 영상을 보고 있을 때 갑자기 확 끄는 행동은 절대로 하셔서는 안 됩니다. 저희도 막 재밌게 영화 드라마 보고 있는데 누가 갑자기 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엄청 열받죠.
그건 진짜 완전 선을 넘는 거죠. <laughs>
스마트폰이 우리 생활의 일부가 되면서 우리 아이들의 영상 노출도 피할 수 없는 부분이 된 것 같아요. 그런데 아이들이 아직 미숙하고 또 자기 조절 능력을 한참 길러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힘들지만 우리 부모도 같이 이 부분을 굉장히 신경 써서 노력을 해줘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육아동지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